안녕하세요. 오늘은 아, 이게 이 복숭아, 복숭아를 따러 왔어요. 이게 야생 복숭아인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이게 씨가 떨어져 갖고 이게 난 것 같아요. 근데 이 복수, 복숭아인데 개복숭아라고 하죠. 개복숭아 수준이 아니고 이거는 보니까 종류, 어, 종류가 아, 황도, 황도 복숭아네요. 황도 복숭아. 와, 이런 게 있네요, 이게. 음, 정말 신기하네. 이야, 이거 보세요. 이야, 먹음직스럽네. 이거 노르스름하니 그 황도 복숭아의 특징이 있네요. 황도 복숭아가 그 씨가 여기에 떨어져서 어, 이렇게 난 것 같습니다. 이야, 좋다. 복숭아 좋네요. 상당히 좋아요. 지금 이걸, 오, 이건 썩었네. 좌우간 너무 좋습니다. 자, 이거는 따서 먹어도 괜찮겠습니다. 보통 이걸 효소로 담는데, 와, 좋다. 노르스름한 복숭아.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아주 좋아요. 진짜 먹음직스럽네. 이, 이 노르스름한 거 보세요. 이렇게 노르스름하니 맛있게 보이네요. 한번 먹어봐야 되겠네, 이거. 이야, 이 복숭아. 황도 복숭아네요. 황도 복숭아. 야생 황도 복숭아. 기가 막히네. 이런, 이런 걸 딸 줄이야. 복숭아, 복숭아, 복숭아. 복숭아 피치. 아주 좋아요. 자, 좀 더 내려가서 이게 참 내려갈 수가 없네. 와, 좋다. 좋아요, 좋아. 오, 여기도 있구나. 여기에도 있어요. 이런 복숭아가. 아, 너무 좋습니다. 지금 시기가 좀 이른 시기, 시기인데, 아, 지금 유월 초죠. 유월 초인데 이렇게 복숭아가 아, 있네요. 유월 초인데, 예, 잘 익었어요. 노르스름하니. 어, 저기도 있네.
아, 자 보세요. 복숭아. 음, 집에 가서 맛있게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오디가 이렇게 많네요. 이야, 오디 엄청나네. 이 오디, 오디 이게 참 맛있어요. 이야, 오, 새콤달콤하네. 진짜 달아. 음, 바로 따먹습니다. 오디는 진짜 맛있다. 새콤달콤. 자연, 자연산 오디. 음, 음. 어우, 맛있어. 음. 야, 이거 오디 봐라. 오, 오디. 자, 진짜 맛있다.
완전 많네.
와, 오디, 오디. 진짜 맛있네. 역시 사 먹는 것보다는 야생이 맛있어. 자, 오늘 복숭아, 야생 복숭아를 따서 집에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이걸 씻는 중이거든요. 자, 이것을 씻어서 이렇게 익은 것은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먹어보고 나머지는 효소를 담을 것입니다.
네, 오늘 야생 복숭아, 아, 개복숭아죠? 이걸 따왔습니다. 근데 이게 다른 그 개복숭아하고 다릅니다. 이게, 아, 이게 약간 그 황도 비슷한 그런 종류 같습니다. 예, 색깔도 이게 노르스름하고 보니까, 어, 이 소형, 속 내용도 마찬가지로 어, 보니까 아, 이 깎아보면은, 자, 자 보세요. 예, 노르스름합니다. 진짜로. 이거 황소, 황도 같아요. 황도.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황도 복숭아 맞아요. 진짜 달콤하고 새콤하고 진짜 맛있네요. 와, 기가 막히네요. 진짜 맛있어요. 자, 보세요. 이 노르스름한 거. 겉에도 노랗고 안에도 속살도 노랗고 진짜 맛있어요. 음. 오늘 양을 지금 좀 고운, 좋은 것만 골랐는데 좀 그 딱딱하고 그런 덜 익은 것은 지금 효소를 어, 담을 것입니다. 아, 진짜 맛있네요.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음, 껍질째 먹어도 맛있네요. 아, 진짜 기가 막혀요. 음, 깎아서 먹을 게 아니네. 그리고 이게 물기도 많아요. 물기가 많아가지고 여름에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먹으면 시원하니 진짜, 와, 진짜 과즙이 많아요. 진짜 맛있네. 음, 약간 이거는 좀 덜 익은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좀 딱딱한데 맛이 어떤가 한번 좀 깎아볼게요. 아, 이것도 괜찮네요. 진짜 맛있어요. 음, 아우, 맛있어. 진짜 맛있네요.
완전 맛있어, 완전. 새콤, 달콤. 사먹는 복숭아 저리 가라예요. 진짜. 초여름에 이런 복숭아를 먹네요. 아직 복숭아가 나오려면 지금 유월 말이죠. 유월 말, 칠월 초에 그때 복숭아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는 빨리 나왔네요. 빨리, 음, 뭐 개복숭아라서 그런지 몰라도 좌우간 이런 복숭아는 처음이네요. 처음. 와. 음. 아, 너무 맛있어. 다 맛있어요. 다. 자, 보세요. 음. 음. 새콤달콤. 진짜 맛있어요. 이건 딱딱한 건데, 딱딱한 거 치고는 뭐라 해야 되나. 좌우간, 아까 그 물컹한 거보다는 뭐라 해야 되나, 좀 좌우간 맛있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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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망고 드셔보셨죠? 망고. 망고하고 좀 비슷하네. 이게 물기가 많아가지고. 근데 망고보다는 훨씬 맛있네. 맛이 엄청 진해요. 진해. 음. 이런 걸 언제 먹어보겠어요. 아, 진짜. 물컹물컹해서 진짜 맛있어요. 진짜 황도복숭아 저리 가라. 야생 황, 황도복숭아 이렇게 맛있는 거 나 처음 보네요. 음. 말랑말랑해.
어우, 맛있어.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 이거 다 먹겠네, 이거. 다 먹으면 안 되는데. 아유. 음. 완전 맛있어. 와. 음. 말이 개복숭아가 아니네, 이거는. 야. 음. 이거 좀 썩었네. 아. 아. 음. 어, 배불러. 많이 먹었네. 배가 불러네, 배가 불러. 음, 여기까지 먹겠습니다. 너무 많이 먹었어요. 음. 와, 기가 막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